네, 사월 십칠일 부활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각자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주의 부활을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하고 주의, 주의 부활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새 사람을 이룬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이 청소년부 예배 가운데 주의 부활만을 기, 기념하고 기뻐할 수 있게 하시고 이 마음을 우리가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이 마음이 변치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만을 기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청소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일에서 십팔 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에 가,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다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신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곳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 이 부활주일에 오신 이 혜진 선생님 진심으로 환영하고 네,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미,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분도 환영하고 정말 잘 오셨습니다. 진짜 잘 오셨습니다. 네. 그 중세시대에요, 로자린이라는 믿음 좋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거 한 가지 좀 예화인데요. 그녀의 남편은 십자군 전쟁, 그러니까 어떤 시기인지 아시겠죠? 십자군 전쟁에 출정한 지 오래되었으나 이 생사를 확인할 길이 없었고, 그 사이에 그 불안당들이 남편 없는 로자린의 집을 빼앗고 내쫓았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치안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 로자린은 떠돌다가 어느 마을에 정착해 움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닭을 튀, 닭을 키우던 로자린은 부활절 달걀 몇 개를 삶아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주었는데, 그걸 그냥 준 것이 아니라 달걀에다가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십니다 라고 글을 써서 나눠주었어요. 그 집 앞을 지나가던 거지 소년도 그 달걀을 받았습니다. 이 달걀을 손에 쥐고 걷던 소년은 질병과 굶주림으로 쓰러진 십자군 병사를 발견하고 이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자신이 받은 달걀을 건네줬습니다. 이 병사가 물어봐요. 이 달걀을 어디서 얻었냐고 묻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집의 가훈이 바로 그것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남편은 전쟁에서 살아남아 고향으로 찾아갔어요. 근데 아내를 만나지 못하죠. 왜냐하면 불안당들이 그 집을 뺏어갔으니까. 이 찾아 헤매던 중 달걀을 보고 아내를 찾게 된 것인데, 이게 수많은 부활절 달걀의 유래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달걀을 깨고 병아리가 부화되어 나오듯 이 무덤을 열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며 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 부활하신 것은 그, 그 아내와 남편이 만나지 못하는 것을 만나게 되는 은혜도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을 확신하며 이 부활절 달걀을 만들어 기쁨으로 우리가 나누어 줍니다. 그 오늘 오후 젊은 예배 끝나고도 우리가 그 실제로 내촌 시내에 가서 이 부활절 달걀을 나눠주잖아요. 예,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기독교는요, 이 부활의 종교입니다. 이 다른 종교가 아니에요. 예수님 부활을 믿지 않는 교회는 이단입니다. 예수님 부활을 <laughs> 믿어야 돼요. 그리고 그 부활이 없으면 우리 믿는 것도 헛된 것이며 이 전하는 모든 것은 거짓말이 됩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은 복음의 기초예요. 그래서 이 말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 죽으시기 전까지 이 세 번이나 예언하신 만큼 부활에 대해서 강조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언하신 말씀처럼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빈 무덤의 신앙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 불교의 부처, 이 다른 종교 얘기하면 좀 조심스러운데 이슬람의 마호메트, 유교의 공자도 무덤이 있었습니다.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나 그 무덤이 없는 것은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시신이 있는 무덤은, 그러니까 없는 무덤이 그 기독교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구약 열왕기하 사 장에는 그, 그 수넴 여인의 아들을 엘리사가 살렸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렸어요. 어, 이들도 죽고 다시 살아났지만 이게 부활이라고 이야기하진 않거든요. 이 부활은 다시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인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죽고 다시 사는 것이 끝난 게 아니에요. 이들은 다시 죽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요, 잠깐 부활한 게 아닙니다. 영원히 살았습니다. 그 안식일이 지난 예수님은 그 시신을 향유로 발라드리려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이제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막 마리아만 보이는데 그들은 예수님의 시신 대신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을 발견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알지 못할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훔쳐간 줄 알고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려준 겁니다. 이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빨리 달려 도착했을 때 이 삼베와 수건만 놓인 것을 발견했어요. 그들이 예수님 시신 찾으러 가려 했는데 뭐 찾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 빈 무덤을 확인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거 웃기죠? 이 제자들이 깨어 있었다면 빈 무덤의 의미를 알아야 했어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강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 이 빈 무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완성하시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을 기억하지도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도 중요하지만 보지 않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더 중요한 것이죠. 부활하리라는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 빈 무덤, 그것은 바로 부활의 증거라는 거예요. 빈 무덤은 복음의 시작입니다. 이 빈 무덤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부활과 장차 우리의 부활을 선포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했을 겁니다. 이 빈 무덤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빈 무덤은요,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이 빈 무덤을 확인한 마리아가 어땠습니까? 혼자 남아서 슬피 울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다시 무덤 안을 보았을 때 누가 있었죠? 두 천사, 예, 두 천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천사가 마리아에게 어떤 소식을 전하냐면요, 다시 살아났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하지만 막달라 마리아와 그 다른 마리아, 그리고 베드로에 의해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는 소식과 천사들이 나타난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살아나셨다고 한 이야기가 이 제자들에게 전해졌어요. 전했단 말이에요. 근데 안 믿어요. 그리고 불안에 떨, 떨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불안에 떨고 있는 그들에게 나타나서요. 예수님을 보고 환상을 보는 것인가 하면서 놀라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손과 이 옆구리를 보이십니다. 창의 옆구리를 찔리셨거든요. 손에는 못자국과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남아있어요. 이것을 확인하고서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깨달은 거예요. 사람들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치유받고 나음을 입게 되면 그 의사를 다른 의사, 다른 사람들 소개시켜요. 이 병원 좋다고, 이 치과 잘한다고, 이 피부과 잘한다고 소개해요. 근데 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위하여 다시 사심을 우리는 알고 있고 그것을 믿고 있지만 사실 그렇게 소개하지 않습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어, 정말 그렇게 믿지만 좀 조심스러운 거죠. 믿지만 아, 좀 의심 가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하냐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다시 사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예수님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우리가 예, 부활의 증인되어 달려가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다른 선물 안 주십니다. 성령의 선물 보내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는 부활의 증인되는 사명을 받았어요. 부담을 남기시고 어, 다시 살아나신 어, 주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부활에 동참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 청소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무덤, 계속 그 죽음밖에 없는 그곳에 들어가는 여러분, 여러분 그 무덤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셨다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다면 다시 세상으로 나가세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세상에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나가는 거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주께 의지하고 성령님 의지하고 세상에 나아갈 때 주께서 여러분들을 크게 쓰시고 여러분들의 비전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다짐한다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결단하시고 어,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고 먼저는, 그리고 우리가 함께 교제하고 떡을 떼고 나눌 때, 그 비전을 교제할 때 주께서 실제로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 삶을 살기를 정말 소망하고, 예, 제가 정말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말씀 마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빈 무덤 속에서 우리는 소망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어, 죽음밖에 없는 우리가 그 빈 무덤을 보았을 때 주님 어떤 생각하겠습니까? 소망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막달라 마리아를 보시고 그 뒤에서 막달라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성령 받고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증거를 믿을 수 있을 만한 넉넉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경험하는 주께서의 그 강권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성령님의 주관하심이, 성령님의 일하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는 어느 것 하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빈 무덤을 보면 우리는 소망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빈 무덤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는 확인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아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와야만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소년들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이들이 예수님 친히 만나지 못하는 마음의 넉넉함이 없사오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넉넉함 가지시고 먼저 찾아가 주셔서 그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기쁨에, 기쁨으로 우리가 주께 경배하겠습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네, 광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예배를 드리시고 나서 저한테 카톡으로 인증샷, 단톡방에 인증샷 보내시면 제가 기프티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기프티콘 꼭 주시고 꼭 그렇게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으니까 여러분들 대면으로 좀 오세요.
네.
에, 대면으로 오세요. 네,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아, 졸리다.